오늘 작업은 식탁의자 수리인데요.
네.
여기 보시면 이렇게 흔들리죠?
어디요?
이렇게 바닥하고 등받이 연결 부분이 이렇게 심하게 흔들리는 거하고, 그리고 여기 또 앞다리, 뭐 이렇게 많이 이런 상태에서 계속 사용하기는 좀 부담스럽죠.
아, 뒷다리. 네. 어, 네.
잘못하면 넘어질 수도 있고.
네네.
이거 수리하는 방법을 보여드릴게요.
네.
자, 이렇게 뒤집어서 이렇게 놓고, 그 다음에 준비물을 보여드릴게요.
네. 준빗물.
여기 보이는 거는 이제 현수막 노끈이에요.
네.
현수막 노끈.
어, 노끈.
네. 그리고 원래는 이 본드를 쓰면 좋긴 한데,
네.
여기 이렇게 하려면, 이걸 사용하려면 다 분해를 해야 돼요.
음,
그러니까 이렇게 강력 본드, 여기 이런 것도 있고, 잠깐만요.
네.
다양하게 뭐 강력 본드가 여러 가지가 있긴 있어요. 뭐 이런 것도 있고, 뭐 이건 좀 비싸고, 요거 정도가 무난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그리고 드라이버, 십자 드라이버, 예, 드라이버 있으면 좋고, 그리고 전동 드릴도 있으면 좋고요.
십자 드라이버.
그리고 요거는 이제 노끈을 당겼을 때 온목에 상처가 나지 않게 단단한 종이나 아니면 장판지, 그걸 잘라서 한 두 겹 정도 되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은데, 그게 없으면 단단한 종이라도 이렇게 박스 종이 여러 개 잘라 가지고 준비해 놓고요.
네. 음, 네.
자, 이쪽으로 여기 보시면 분해를 해 볼게요.
네.
이 아래쪽에 보시면 나사가 있어요. 어느 식탁의자든지 이걸 풀면 됩니다. 어떤 거는 이렇게 하단에 부직포가 이렇게 가려져 있는 경우도 있고요.
네.
그거는 좀 부직포를 뜯어내고 작업을 해야 되겠죠? 그런 거 쉽지 않은 경우도 있는데, 이런 건 이렇게 쉽게 하는 거를 오늘 보여드린 거거든요. 이렇게 다 나사를 뽑고 장판을 분리해요. 이렇게 간단하게 분리됐죠?
네.
이걸 놓고 나사는 도망가지 않게 여기다 놓고, 그 다음에 이제 강력 본드를 쓸 거거든요.
네.
요거를 이렇게 각도를 약간 이렇게 조절해서 맞추면서 이렇게 살짝 붙는 거거든요. 이렇게 어휴, 떨어진다. 방바닥에 떨어지지 않게 조심해야 되겠어요. 이렇게 사용하다가 보면 방바닥에 떨어지고 이러면 제거하기가 쉽지 않으니까요.
음, 바닥에다가 못 쓰는 뭘 깔고 해야 되겠네요.
네, 신문지 같이. 예. 이것도 강력본드 제거하는 용액이 있어요. 화학 약품이 있는데, 그거는 땡땡 있어? 뭐 이런데 무슨 무슨 소 거기 가시면 그거 팔아요. 강력본드 녹이는 거. 근데 잘 녹지는 않아요. 녹기는 녹는데 일단 처음에 반대 묻지 않게 조심하셔야 되겠죠. 그 다음에 또 뒤집어서 이렇게 틈이 있죠. 여기 저 안쪽에 보시면 이쪽으로 이렇게 홈이 파져 있어 가지고 이렇게 연결 끼워 맞춘 거거든요.
네.
이렇게 각도를 잡으면 이게 이쪽으로 스며들겠죠.
네.
이렇게 이어주고 이렇게.
이게 잘 스며들게끔.
예. 고추 세워서 이렇게 하면 밑으로 흘러버리니까.
음, 틈에다가 집어넣고,
그렇게 하고, 예, 각도를 맞춰야 돼요. 이렇게 의자를 눕히고 각도를 이렇게 맞춰서, 그 다음에 이렇게 잡고 살짝 한쪽 팔로 이거 좀 잡아주실래요?
네, 자, 예.
예, 그리고 이렇게 이제 이런 데 틈새도 살짝 집어넣어주고, 이렇게 본드를 부어보면 스며들어가면 틈새가 있는 거거든요.
예. 음,
틈새가 없는 건 스며들지가 않아요.
그렇게 까딱까딱 움직여줘야 잘 들어가는 건가요?
예. 네, 예, 그렇습니다.
어,
그 다음에 이렇게 해놓고 이제 이걸로 끈으로 묶어요.
네. 노끈으로.
예,
아,
뭐 간단해요.
진짜 집에서도 할 수 있겠는데요?
여러 가지 공구 할 필요 없어요. 이거 뭐 이런 공구 여기 보시면 이런 공구도 있는데 저런 거 살려면 저거 안에도 4, 5만, 4만 얼마인가 할 거예요.
네.
이거 다 준비하자면 뭐 의자 사게요. 그죠?
지금 이게 지금 요 같은 원리죠?
그렇죠. 이거는 뭐 이렇게 해서 여기 딱 클램프라고 해서 고정해서 조여주는 건데, 댁에서 하실 때 뭐 이거 다 준비하면 준비물 너무 많고 돈이 너무 많이 들어가잖아요.
공구가. 네네.
뭐 공장 차리기예요, 그러면? 그럴 필요 없고 이렇게 간단하게 하는 방법이에요, 이게.
네. 집에서 하시는,
고전적이지만 확실합니다, 이거. 옛날에 저런 클램프가 많지 않았을 때는 다 이 방법으로 했었어요.
네. 아,
그래도 가구 몇십 년씩 사용했습니다. 이런 방법으로 가구 만들어서 식탁을.
어,
이렇게 해놓고, 이제 뭐 아까 있던 드라이버를 이렇게 뽑아서, 이 뒤에 드라이버를 뽑아가지고 이걸 지렛대 삼아 이렇게 꼭 꽈주는 거예요.
네. 네네.
그리고 여기 약간 이렇게 걸릴 정도로 이렇게 뽑아서 각도를 조절해서 이렇게
네네.
이렇게 손 조심하시고, 여기 장력이 엄청 세기 때문에 팍 손에서 빠져나가면 손 다칩니다.
네, 진짜 조심해야겠네요, 이거는.
예.
잘못하면 얼굴에.
이렇게, 오케이.
아, 이렇게
예, 그렇죠. 이렇게 해서 놔두면,
까면은 여기가 이제 이렇게 오물려지는 건가요, 이쪽이?
예, 완전히 밀착이 됐죠, 이렇게.
아, 밀착이 되는 거구나, 이렇게.
예. 그리고 만약에 좀 안 들어간다, 덜 들어간다 싶으면 이렇게 꽈놓고 여기를 이렇게 톡 쳐주는 거예요.
네. 사장님, 근데 집에는 고무망치가 없잖아요.
고무망치가 없으면 일반 망치로 해서 이런 종이를 두껍게 대고 톡톡, 예, 예, 톡톡만 쳐야지 이걸 막 이렇게 세게 치면 안 돼요.
그냥 그렇게 두껍게 대고 쇠망치로. 아, 자국 나니까.
그럴 필요도 없고, 세게 쳐서 톡톡 쳐서 안 들어가면 뭐가 잘못된 거거든요.
네. 아, 그러면은 본드를 넣기 전에 일단 한번 이렇게 시도를 해서 해보고 딱 붙는지 안 붙는지 확인을 하고 그 다음에 본드를 넣고 해야 되겠네요.
순리대로 하시면 돼요. 순리대로. 그렇죠. 예. 먼저 작업을 한번 시도해보고 본 작업이 들어가도 되겠죠.
네. 네.
이렇게 여기 보시면 이렇게 완전히 다 붙어 있죠. 쫙.
아까 벌어졌었는데?
왜 아까 벌어졌었는데. 그리고 적당히 집어넣, 너무 많이 집어넣으면 이게 이제 흘러내려요, 이렇게.
조금 나왔네요, 아래.
예. 그 정도면 적당히 들어간 것 같아요.
적당히.
이렇게 해서 약 한 20분 놔두면 잘 붙어요.
네.
근데 이게 순간 접착제가 살짝만 들어가면 몇 초만 해도 이렇게 붙는데, 여기 많은 양이 들어가면 조금 있어야 굳어요.
네.
이런 상태로 뭐 한 20분 놔두고 TV 좀 보다가 이렇게 다시 해서 끼워 맞추면 되는 거죠.
네.
간단합니다, 이거. 집에서 이렇게 한번 해보시죠. 다른 접착제 이상한 거 막 어디서 무슨 요술방망이 같이 이런 거 그거 집어넣으면 굳었을 때 접착제가 고체 상태로 남아있는 거를 쓰게 되면요, 절대 밀착이 제대로 안 되니까 약해요. 견고하지 않습니다. 굳었을 때 이 목재로 빨려 들어간다든가 해서 그 원래의 접착제 원액 자체가 많은 양이 고체 상태로 남아있지 않을 정도로 흔적만 남을 정도인 그런 접착제를 사용하셔야 돼요. 원래 목공 작업에. 고체 상태로 남아있는 걸 쓰시게 되면 그건 안 붙습니다. 자, 이제 풀어볼 건데요. 이게 접착제가 적당히 들어갔을 때는, 소량 들어갔을 때는 몇 초 만에 붙죠. 이제 어느 정도 많이 들어갔을 때는 한 20, 30분. 그리고 흘러내릴 정도로 아주 많이 들어갔을 때는 한 1시간 정도도 묶어두는 게 좋아요. 자, 이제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네, 손 조심하시고.
조심해서.
약간 들어가죠, 나무가 이렇게 원목이 장력이 세니까. 그래서 이런 걸 좀 단단한 걸 묶어주는 게 좋아요. 흔들리고 한번 해볼게요. 어때요? 단단하죠? 이거 오,
이쪽 흔들어 주세요. 이쪽.
움직이지 않죠?
진짜 안 움직이네요.
여기는 뭐 이렇게 덜렁덜렁하고, 여기는 안 고친 거고, 뒤에는 딱 붙었죠.
앞에는 안 고친 거고. 네.
이렇게 고치시면 됩니다. 간단하죠? 근데 이게 이렇게 됐을 때, 잠깐만요. 한번 빠진 곳의 접착력은 천만 못해요. 아무리 어떤 접착제를 써도 한번 빠졌던 곳은 그 접착력이 약하기 때문에 여기에서 이런 식으로 이 홈이 이렇게 뚫려 있으니까 여기서 박으면 힘이 없어요. 이렇게 각도를 꺾어서 이런 식으로 하나 박아주는 게 원래 견고합니다. 이런 식으로. 오래 사용하실 거면 이런 식으로 박아줘야 견고해요. 그냥 놔두면 접착력은 예전만 못하기 때문에 또 빠질 수는 있어요. 이거는 근데 간단하게 집에서 그냥 쓰시는 것보다 나으니까 이런 방법으로 하시라는 걸 보여드린 겁니다.
완벽하진 않은 거죠, 이거는.
네, 예. 됐어요.